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더블유 엔터테인먼트 연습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블유엠 보이즈의 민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더블유엠 보이즈의 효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더블유 엔터테인먼트의 김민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더블유엠 보이즈의 창현입니다.
아, 처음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떨려서 <laughs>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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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제일 잘하겠습니다.
아, 잘하겠습니다.
제 나이는 두구두구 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스물네 살입니다.
아, 저는요 어, 열아홉 살입니다.
저도 창현이랑 이렇게 동갑이고 스물네 살입니다.
아, 저는 저는 닭가슴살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장난이고요.
네.
사과 사과 주시면 안 돼?
아니야 이거.
아, 스물세 살이에요.
네, 스물세 살.
스물세 살.
아, 민균이 형 애교 애교 이거 안 넘어가는데요.
어, 민균
<laughs> 애교 애교 꼭 보여줘야 되나 봐요.
아, 애교
아, 그러면 하나,
애교 한번 보여줘요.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아, 귀여워 귀여워.
아, 아, 너무 약한데 하나 더. 큐브쭈.
오케이. 큐퓨쭈.
네?
아, 이런 건가? 이런 건가 보네. 어.
이런 거 아니에요?
큐퓨쭈. 어.
아.
민석이가 자신 있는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거 시키지 마. 민석이 못해.
아! 아이고. 어, 잠시만요.
아, 잠깐만. 아, 그러면 지금 팬분들이 어? 하고 싶다는 거 일단 다 보여드려요. 그러면 뭐 뭐지?
오리지널.
손, 손하트? 손하트? 손하트. 민균이 형 머리 머리 섹시하게 이게 머리 머리인 거 오케이 오케이 하고 또 또
오케이.
머리 민균 잠깐만.
아니 우리 너무 마지막 같잖아.
하트 하트 다 달래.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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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트 하트 하트. 민석이 볼찌개 볼찌개.
졸업사진 찍었어요. 찍었어
찍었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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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찍어.
찍었어.
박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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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선.
민석 손키스. 아 손키스 이거 죄송합니다.
윙크 윙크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리지널 와후.
오리지널 오리지널.
아까 그 얘기 아까 그 얘기.
아까 그 얘기
뭐 이런 거 시키지 마. 민석이 못해.
퐁, 퐁, 퐁,
아, 퐁, 아, 퐁,
퐁, 퐁.
아, 퐁. 아, 사랑해 사랑해 얘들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여러분 진짜 이제 마지막이네요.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여러분 오늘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부들부들 갈게. 부들부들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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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 잠시만 잠시만.
안녕.
잘 자요.
잘 자요.
잘 자요.